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축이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저축의 습관을 먼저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쓰고 남은 돈이 아니라 쓰기 전에 저축을 하고 남은 돈으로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저축을 습관적으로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가계부를 쓰는 것입니다. 가계부는 지금 당장 나의 머릿속에 내가 한 달에 쓰는 금액, 그리고 내가 어디에 소비를 하고 있는지, 나의 자산은 얼마인지 등등이 선뜻 그려지지 않는다면 가계부를 꼭 쓰셔야 합니다. 가계부를 쓰시게 되면 새는 돈을 막을 수 있거든요. 어디선가 백 원, 이백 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돈이 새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걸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건 가계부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가계부를 지금 쓰지 않고 있는데 가계부는 예전에 썼었습니다. 가계부를 쓰고 났을 때 새는 돈을 막을 수 있는 건 정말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. 지금은 제가 다른 일을 안 하고 있기도 하지만 소비 습관을 고정금액 지출, 저축 지출, 그게 일정하기 때문입니다. 그려지지 않는다면 무조건 가계부를 쓰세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목표 자금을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목표 자금이라는 거는 내가 일 년 뒤에 얼마만큼 모으겠어, 이런 목표 설정을 하시는 거죠. 네, 백만 원을 선택을 했다면 백만 원을 저축을 하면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, 십 년이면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보통 사람들은 일억 모으기 힘들어합니다. 저 역시도 그렇고요. 하지만 꾸준하게 목표 자금을 일정 금액으로 정해놓고 한다면 차곡차곡 빨리 모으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빨리 모으는 방법은 목적을 정해라, 그리고 저축을 해라, 그리고 가계부를 써라. 이 세 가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소비 습관도 줄이게 되고 저축을 먼저 하게 되고 목적이 있으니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자금을 꾸준히 저금하게 될 것입니다. 사람은 소비를 하는 데는 정말 쉽게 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냥 저축을 하라고 하면 정말 어려운 게 저축이라고 생각합니다. 목표를 정한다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또 그 목표 자금이 마련될 것입니다. 이 세 가지만 충분히 하신다면 오 년 후, 십 년 후, 오십 년 후가 달라질 것입니다. 오늘도 그러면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